짱구들 안녕. 자, 기본다지기 하도록 할게. 자, 1, 4분면의 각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 세타가 루트 2래. 탄젠트 세타가 루트 2면 그냥 뭐 이렇게 적으면 되지. 1 루트 2. 1분의 루트 2니까. 그러면 1 더하기 루트 3이네. 자, 우리 사인의 덧셈 정리 사코 코사 사인 세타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더하기 사코 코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그럼 사인 세타가 뭐니? 루트 3분의 루트 2. 아하. 자, 루트 3분의 루트 2 곱하기 2분의 1. 그럼 코사인 세타는 루트 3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3. 자, 어쨌든 뭐 2 루트 3분의 루트 2 더하기 루트 3이네. 그러면 루트 3을 곱해주면 6분의 루트 6 더하기 3. 답은 2번이네. 가볍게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자, 그 다음에 2번. 저런 관계식이 나오면 하나로 통일하라는 거야. 베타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는 거지. 그럼 루트 2 사인 알파는 그대로 두고 이에 코사인 베타가, 자, 일단 먼저 적어 놓을까? 코사인 베타가 코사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는 뜻. 아, 얘를 이제 덧셈 정리에 의해서, 자, 루트 2 사인 알파 플러스 2에 코코사사 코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 코코 부호 바뀌고 사사 사인 4분의 파이도 2분의 루트 2 그 다음에 사인 알파. 그럼 완벽하게 된 거잖아. 2로 약분 때려주면, 그지? 자, 그러면 사인 알파는 2 루트 2. 자, 2 루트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는 루트 2지. 그럼 묶자. 루트 2로 묶을게. 2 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알파. 됐지? 자, 그럼 얘 점을 찍어주면 2,1이니? 자, 그럼 루트 2. 그 다음에 4 더하기 1이니까 루트 5 사인 자, 알파 플러스 세타. 그지? 요렇게 놓자고. 사인 알파 플러스 세타. 물론 당연히 뭐 굳이 적는다면 코사인, 자, 코사인 세타는 자, 루트 5분의 2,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 뭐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고, 최대값은 뭐 얘가 1이 되니까 루트 10이 되니까 뭐 문제는 복잡하지 않지? 자, 3번. 쟤가 저렇더라. 쫄지마, 쫄지마. 이거니까 우리가 사인하고 코사인을 알파하고 베타로 바꾸라는 거니까 얘 넘기고 얘 넘기는 거지. 그래서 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감마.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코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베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감마. 양변을 제곱할 거야. 자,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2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베타는 사인 제곱 감마. 얘도 제곱할 거야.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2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제곱 베타는 코사인 제곱 감마. 자, 됐니? 자, 우리가 구해줄 것도 생각해보자. 사코코사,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그 다음에 사코코사. 이걸 구할 거란 말이야. 됐니? 우리가 원하는 게 얘 있네. 더해봐. 더해보면, 쫙 더해보면, 자, 얘 1, 얘 1. 그지? 2 더하기 2에 이거 두 개 더하면, 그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아, 이걸 x라 놓을게. 이걸 x라 놓을게. 그럼 2 플러스 2x는 얘 두 개 더하면 1이잖아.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뭐 어렵지 않네. 그치? 우리가 뭘 구해야 될지를 잘 보면 보여.
자, 그 다음에 얘가 이럴 때, 자, 얘도 잘 봐라. 코사인 베타 분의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거든. 그래서 요렇게 곱하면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분의, 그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분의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되거든. 조금 알면 편하다. 그럼 얘는 사, 코, 코, 사, 사코코사는 3분의 2. 그 다음에 또 사, 코, 코, 사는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얘를 위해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 빼주면 되겠다. 자, 한 번 더해주면 뭐가 되니? 그지? 2에, 자, 더해준 거, 일단. 먼저 더해준 거. 자, 얘 없어지잖아. 그러면, 자, 2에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더해주면 6분의 4 더하기 6분의 3, 6분의 7. 그럼 얘는 2로 나눠주면 12분의 7이 되겠지. 자, 얘는 12분의 7. 어디다 넣는 거야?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아, 얘가 12분의 7이 되고, 됐니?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빼주면, 그 다음에 이제 빼주는 거야. 자, 빼주면 얘 없어지고, 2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요소를 빼주면 6분의 4에서 6분의 3 빼면 6분의 1이고 12분의 1. 얘가 12분의 1이니까 12분의 1분의 12분의 7이니까 7. 어렵지 않지? 항상 뭘 구해야 될지 목표를 정해놓고 하면 편하지. 지금 다 사인으로 돼 있잖아. 사인하고 코사인으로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사인하고 코사인으로 바꿔놓으면 되지. 목표를 정해놓으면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알 수 있으니까. 자, BC는 5고, 뭐 3, 3. 그럼 얘는 또 뭐 4네. 얘도 4고. 합동이네, 완전 합동. 그지? 그러면 이 삼각형 알파로 두면 이 삼각형도 알파로 둘 수 있겠고, 그럼 이 세타는 바로 파이 마이너스 2알파 뭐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다라는 거지. 다른 거 이거 다 나와 있잖아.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니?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알파잖아. 그럼 얘는 뭐니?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알파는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알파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가 되겠지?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알파니까 코사인 2알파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붙여야지. 됐니? 그러면 코사인 2알파는 우리 이렇게 사실은 나중에는 이제 이거 외워야 돼. 사실 이거는 뭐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그 다음에 뭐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 또는 뭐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이 코사인 2 알파가 이렇게 나와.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면 마이너스 코사인에 알파 플러스 알파로 해봐. 그럼 코코사사잖아. 코, 코, 그지? 나 이거 플러스니까 싸, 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나오잖아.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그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나온다고. 그 다음에 이것들은 다 뭔 줄 알지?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는 1을 이용하면 이렇게 또 다 나와. 이거 대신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하면 얘 나오고. 그지? 얘 대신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 하면 얘 나오고 그래. 어려운 거 없어? 자, 이렇게 됐다라는 거지. 자, 됐니? 그럼 코사인 알파가 얼마니? 코사인 알파는 5분의 3이잖아. 5분의 3. 그러면 25분의 9니? 마이너스 사인 알파는 어떻게 되니? 5분의 4니까 제곱하면 25분의 16. 그러면 25분의 마이너스 25분의 7 또 마이너스 붙으니까 25분의 7. 알겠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